나 너 좋아하냐?
너만 보인단 말이야.
삐따기 들어갈 거지?
야, 전학생, 너 여기서 뭐하냐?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동아리 때문에 잠깐 탄이 만나고 있었는데.
뭐야, 벌써 정한 거야? 이러니 내가 반해 안 반해. 근데 왜 하필 김탄이야?
야, 너 뭐야?
넌 뭔데?
김탄이다.
김탄이야, 오랑우탄이야?
티가 나?
야, 박수야! 깜빡지?
어, 짱변!
야, 너 대학생 되더니 많이 변했다.
아휴, 키는 또 왜 이렇게 줄었어?
야, 나 다 들리거든?
그나저나 너 동아리 정했어?
아니, 아직 고민 중이야.
내가 알아보니까 삐딱이 괜찮던데?
거기가 뭐 하는 동아리인데?
너 다큐에 관심 있다며. 거기 다큐 하는 동아리잖아. 잘 생각해보고 골라야지, 수아야. 참고로 나도 삐딱이 출신이야.
삐딱이? 제가 신입생인가? 박수아, 삐딱이 안 들어오면 죽일 거다. 죽일 거야. 안 되겠다.
네, 바로 준비 들어갈게요. 천송이 씨.
감독님, 저 준비 다 됐어요. 인터뷰 시작!
천송이 씨, 사람들이 천송이 씨를 좋아하는 가장 큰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직도 제 매력을 모르시나요? 저한테 그럼 딱 15초만 주세요. 딱 15초.
눈부시게 아름다운 그대의 사랑.
아, 근데 오늘 너무 덥다. 건조하네. 잠깐 쉬었다 갈게요, 감독님. 도매니저? 도민준 씨.
내가 왜 당신 매니저야?
부르면 바로 올 거면서 튕기기는. 내 미스트 좀 갖다 줘. 응, 톡톡해.
이제 됐지? 나 간다.
어디 가는데?
나 대학 교수인 거 몰라? 오늘 우리 학생들 동아리 정하는 날이야.
그럼 도민준 씨 동아리는 어딘데?
너도 내 학생 아니야? 아직도 동아리 못 정했어?
여러분, 영상 잘 보셨나요? 아직도 동아리를 못 정하신 거 아니죠?
저희는 다큐멘터리 동아리 삐딱이입니다.
다큐멘터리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족 같은 삐딱이에서 가족 같은 추억 꼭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삐딱이로 오세요. 자, 그럼 구호 한번 들어볼게요. 가족 같은! 예! 자, 여러분 삐딱이로 오세요!
우습게 남겨졌어. 새끼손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. 결국엔 넌 변했지. 이유도 없어, 진심이 없어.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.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. 어차피 난 혼자였지. 아무도 없어, 다 의미 없어. 사탕 발린 위로 따윈 집어쳐. 오늘 밤은 삐딱하게.
나 너 좋아하냐? 아, 짜증나 진짜.
아이 큐.
내가 보고 싶어. 오늘 밤은 나를 위해 친구가 되어줄래요. 이 좋은 날, 아름다운 날, 네가 그리운 날, 오늘 밤은 삐딱하게.
여러분, 삐딱이가 아니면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